네, 안녕하십니까. 이곳은 인천입니다. 인천 모 아파트인데요. 지하 주차장 공동구, 지하 공동구의 누수 현장에 좀 와가지고 injection grouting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지하 주차장에 이렇게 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깝깝한데, 이런 거는 간단하게 잡는 방법이 있어요. 지금 이거는 누수 현상이 오래돼 가지고 백화가 이렇게 많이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위에 구조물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. 지하 주차장 위에, 지하 공동구 바로 위에는 그 5개 주차장입니다. 아스콘이 깔려 있죠. 그래서 아스콘 층 바로 밑에 모체 콘크리트까지 타공 구멍을 뚫어 가지고 충분하게 인젝션 지수액을 충분하게 집어넣으면 방수공사는 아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뭐 포크레인으로 다 긁어 가지고 뭐 크랙 보수를 한다든지 그렇게 했는데, 지금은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제가 뭐 작업하는 과정을 중간중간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